네, 안녕하세요. 재개발 골프의 현프로입니다. 자, 오늘 레슨은 어프로치 할 때 거리감을 잘 못 맞추시는 분들에 관한 그런 레슨으로 좀 진행을 할 건데, 어프로치 할 때 거리감을 잘 못 맞추시는 분들, 자, 이런 분들의 특징은요, 어떤 특징이 있으시냐면 백스윙 때는 제대로 잘 올라가시는데 다운스윙 때 이렇게 감속이 되면서 거리를 못 맞추시거나 혹은 뒷땅 top ball이 굉장히 많이 나실 수 있어요. 자, 그러면은 도대체 왜 감속을 하냐 이렇게 나온다고 하면 제 생각에는 이제 이거예요. 거리감이 자기만의 그런 거리감이 없다 보니까 이 백스윙 자체가 뭔가 확실하지가 않는 거예요. 저희가 보통 거리를 맞추려고 하면 특히 이제 숏 게임 부분, 퍼터나 아니면 어프로치나 거리를 맞추려고 한다면 보통은 백스윙 크기로 거리를 맞추려고 많이들 연습을 하십니다. 자, 그런데 일단은 거리감이 조금 없으신 분들은 이 백스윙 크기도 확실치가 않아요. 뭔가 자신감이 없다는 거죠. 자, 그러다 보면은 필드 나갔을 때 예를 들어서 이십 미터를 치는데 백스윙을 나는 요만큼만 될 건데 뭔가 막상 공을 칠 때 조금 더 많이 든 것 같아. 그러면은 뭔가 심리적으로 더 멀리 갈 것 같으니까 어, 여기서 그러면은 그, 그대로 치는 게 아니고 조금 감속이 되면서 스피드를 좀 줄이면서 치자라고 해서 올라가서 약간 이렇게 공을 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계십니다. 자, 이렇게 공을 치시면은 감속이 되는 순간 정타가 나올 수 있는 확률이 굉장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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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적어요. 자, 왜 그러냐면은 결과적으로 우리가 샷을 할 때도 그렇고 그리고 어프로치, 퍼터도 분명히 마찬가지입니다. 다운스윙 때 감속이 된다고 하면 아무래도 임팩트 순간 때 힘을 주는 게 굉장히 어려워요. 예를 들어서 여기서 우리가 백스윙 갔어요. 감속이 됐어요. 감속이 되면은 우리가 원래 알고 있던 그런 거리감으로 맞추, 맞추기가 굉장히 어려운 거죠. 또한 흔들릴 수 있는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. 클럽 자체가. 흔들린다는 게 이제 이런 거죠. 올라갔어요. 약간 이렇게 뭔가 흔들리면 어떻게 되죠? 뒷땅 날 수 있는 확률, top ball 날 수 있는 확률 굉장히 높다는 거죠. 왜 우리가 칠 번 아이언 예를 들어서 샷을 하는데 어, 백스윙은 쭉 갔는데 어, 클 것 같아. 여기서 감속하나요? 절대 안 하죠. 에이, 모르겠다. 그냥 쳐버리죠. 그게 왜 그러냐면은 감속되면 이제 알잖아요, 본인이. 아, 이렇게 큰 스윙에서 감속이 되면 공이 무조건 안 맞을 거야 라고 알 수 있잖아요. 근데 저 어프로치 같은 경우는 작은 스윙으로 하다 보니까 내가 이 정도는 컨트롤 할 수 있겠지 라는 생각에 그렇게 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신다는 거죠. 그러면 결과적으로 봤을 때 굉장히 짧거나 그리고 top ball 뒷땅이 날 수 있거나 이런 부분들이 안 좋은 결과들이 굉장히 나올 수 있다는 거죠. 자, 그러면은 여기서 어떻게 좀 해주셔야 되냐? 솔직히 말씀을 드려서요, 백스윙 때 거리감을 연습은요, 다시 연습장에서 연습을 많이 해주셔야 돼요.
그리고 나서 예를 들어서 필드를 나갔는데 이십 미터인데 백스윙을 내가 생각보다 크게 든 것 같아. 그럼 그냥 치셔야 돼요. 이거는 어쩔 수 없습니다. 왜 그러냐면은 올라가서 어 좀 큰 것 같아. 이미 여기서 어 좀 큰 것 같아 라고 생각하는 것 자체가 이미 여기서 끝났어요. 그게 아니고 올라갔으면은 어 몰다 클, 클든 말든 일단 지나가야 돼요. 템포가 하나 둘로 지나가야 되는데 하나 둘 이렇게 가면은 어프로치가 계속 안 좋아질 수밖에 없습니다. 예를 들어 컸어요. 그럼 컸으면은 어 내가 컸네? 그럼 컸다는 피드백을 느꼈으니까 그 다음에는 백스윙을 조금 더 작게 드는 거예요. 조금 더 작게 든 상태에서 그대로 이렇게 좀 지나가고 지나가는 버릇을 계속 생겨야 됩니다. 그래야지만 어프로치에 대한 컨택이 좋아지면서 점점 자신감이 올라가고 자신감이 올라가면서 어프로치를 할 때 홀컵에 붙을 수 있는 확률이 굉장히 높을 거예요. 그러니까요, 여러분들 절대 어프로치 할 때 혹여나 내 거리감에 뭔가 자신감이 없더라도 절대 감속하지 마세요. 감속하면은 어프로치가 늘 수 있는 확률이 굉장히 낮아집니다. 그래서 일단 오늘 레슨, 어프로치 레슨 여기서 마무리하고요. 네, 다음 레슨도 조금 더 유익한 레슨으로 여러분들께 찾아뵙겠습니다. 이상 재개발 골프의 현프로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